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인덕원역에서 가장 높은 곳에 가보려고 합니다. 바로 위례 센트럴타워인데요. 이곳의 위치가 지금 지하철역에서부터 걸어서 도보로 오 분, 그리고 제가 이제 이 호선에서 살고 있는데 사당역에서부터 한 십육 분 정도밖에 안 걸리더라고요. 가장 높은 곳에 서울하고 또 거리까지도 굉장히 가까운 곳이니까 오늘도 저와 함께 같이 구경해 보시죠. 슬기로운 내 집 마련. 네, 저는 지금 건물 앞에 와 있는데요. 주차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상 주차장과 지하 주차장 이렇게 두 가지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형태에 맞게끔 내 차량의 뭐 사이즈라던가 그런 거에 맞게끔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지하 삼 층부터 이십이 층까지 되어 있고요. 주차 공간 같은 경우에는 총 다섯 개의 층이 주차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하 삼 층부터 해서 이 층까지가 주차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문이 닫힙니다.
삼 층까지 주차장.
아, 삼 층까지. 실수, 실수. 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구경을 저와 함께 해보실 텐데요. 타입은 총 세 가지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A, B, C 이렇게 차례대로 한번 구경해 볼게요. 자, 지금은 A 타입입니다. 일단 굉장히 층고가 높고 현관 보시면 이렇게 수납장이 되게 잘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안에 신발 살균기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요게 은근히 있고 없고 굉장히 또 차이가 큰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 현관 같은 경우에는 자동 중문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좀 포인트가 될 수 있는 현관이고요. 자, 지금 작은 방 보시면 좀 안으로 깊게 좀 되어 있는 구조여서 굉장히 넓게 사용하실 수 있고, 옷장이랑 침대 아니면 이렇게 서재로 꾸미셔도 어, 좋을 만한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또 이곳의 장점이 방마다 개별 에어컨이 있다는 게 또 장점이어서 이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는 이렇게 욕실이 되어 있고요. 근데 욕실에도 이게 막 층고 굉장히 크고 이러다 보니까 평수 자체는 그렇게 크진 않아도 좀 탁 트인 느낌이 들고, 위에 보시면 이렇게 제습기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쾌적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에도 이쪽 왼쪽에 창이 되어 있어서 환기 같은 면에서도 굉장히 편할 것 같고, 요즘은 다 이렇게 테이블 형태로 되어 있는 싱크장이랑 하부장 이런 게 되어 있다 보니까 좀 세련된 느낌까지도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싱크대, 인덕션, 그리고 김치 냉장고까지도 수납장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안에 이렇게 전자레인지나 오븐을 둘 수 있는 곳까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안쪽에 콘센트가 되어 있어서 커피 바처럼 이용하셔도 되고 또 전자레인지 넣으셔서 넉넉하게 다양하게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해서 지금 딱 우리 이런 모델 하우스에서 느껴지는 이 깔끔함을 내가 실제로 살면서도 좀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통창 너무 시원하죠? 저희 집도 창이 엄청 크거든요. 확실히 이 view를 한번 맛보신 분들은 포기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여기가 몇 층이죠?
지금 오 층이요.
오 층인데도 view가 좋아요.
진짜 좀 탁 트인 느낌이 들고 진짜 놀라운 건 지금 앞에 대로변이 엄청 크거든요. 근데도 되게 조용해요. 확실히 요즘은 샤시가 좋아가지고 소음 걱정은 거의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또 환기 같은 경우는 조금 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이렇게 위에 보시면 에어컨과 함께 그 건물 자체 내에서 공기 순환할 수 있는 요거까지 달아드렸기 때문에 어, 전열환기, 그래서 답답하지 않게 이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열교환. 거실 크기는 좀 어때요?
어, 사 인 가족 기준으로 한다면 이 정도는 전 좀 충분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한번 방도 들어가 볼게요. 요 작은 방 같은 경우에는 자녀분이 좀 이제 연령대가 어리거나 해도 충분히, 어, 사용할 만한 것 같아요. 그래서 싱글 침대 두고 선반 두고 책장 같은 거나 테이블 두시기에도 충분히 무리가 없는 사이즈 같습니다. 역시나 시스템 에어컨 안에 들어가 있고요. 이쪽 방은 진짜 개별적으로 또 이게 온도가 너의 온도 나의 온도가 다르기 때문에 이쪽 이제 안방이죠.
방마다 에어컨 있으면 좋네.
큰 방. 그래서 확실히 사이즈가 좀 있긴 한데 그래도 막 엄청 큰 느낌은 아니고 좀 알차다, 사이즈가. 그리고 이 안에 이제 욕실 되어 있습니다. 이런 느낌. 요 벽지 타일이 되게 예쁘네요. 약간 대나무 느낌? 좀 처음 보는 느낌의 타일이어가지고 또 느낌이 또 새로운 것 같습니다. 확실히 층고가 높아가지고 진짜 좀 시원하고 탁 트인 느낌이 들고 전체적으로 좀 쾌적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A타입 구경을 다 마쳤고요. 이제 전체적으로 B타입이나 C타입 같은 경우에도 비슷은 하거든요. 근데 약간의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크기는 똑같은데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음, 음, 이쪽 이제 B타입이죠? 한번 역시나 보시면 현관 이렇게 되어 있고 신발 살균기와 수납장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B타입 같은 경우에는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어서 방, 방, 거실, 방 이렇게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주방 같은 경우에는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어서 동선이 굉장히 잘 나왔어요. 안으로 쭉 들어오면서 내가 요리하면서도 그 통창 view를 좀 느낄 수 있고 가족과 소통할 수 있는 구조여서 이 구조 좋아하시는 분들은 B타입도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왼쪽에는 이렇게 세탁기 둘 수 있는 곳. 어, 꽤 사이즈가 넉넉하네요. 그리고 작은 방 두 개를 한번 구경해 볼까요? 요거는 약간 딸아이들 위한 방으로 꾸며져 있는 느낌? 평수 자체는 아까 봤던 A타입이랑 크게 다르지 않은 정도. 어, 이쪽 방은 또 이렇게 취미룸처럼 꾸며놨는데 피아노가 있네요. 소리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창을 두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조금 더 채광이랑 같이 즐길 수 있어서 어, 좀 더 매력적인 것 같고, 이제 부부의 침실 안방 가보겠습니다. 어, 안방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는 비슷한데 안쪽에 드레스룸이 되어 있어요. 파우더룸. 그래서 화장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옷장까지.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욕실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게 형태가 다 비슷비슷은 하면서도 구조에서 오는 그 동선이라던가 그 공간 활용도의 차이가 조금은 있는 거거든요. 제가 만약에 자녀가 있다 한다면 B타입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이유가 있나요?
일단 동선이 자녀 일 호, 이 호 넣어놓고 부부 침실, 거실을 기준으로 좀 나눠져 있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주방이 일단 창을 바라보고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A타입 같은 경우에는 주방 앞에 이제 그 창문이 있어서 좋았다면 B타입은 거실을 바라보고 있는 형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는 C타입이에요. 어, 확실히 이 C타입 같은 경우에는 거실이 훨씬 더 좀 넓고 시원한 느낌? 그쵸? 좀 트인 느낌이 들어서 딱 손님이 딱 우리 집에 왔을 때 어, 집 되게 공간 좋다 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주방 같은 경우에는 안쪽으로 좀 깊게 빠진 형태고 싱크대랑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거든요. 요거는 취향을 좀 탈 것 같아요. 붙어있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어, 조금 어, 나는 별론데 하실 것 같고, 오히려 떨어져 있어서 공간이 분리가 되어서 식탁처럼 이용할 수 있으니까 또 그 부분이 또 다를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 작은 방인데 하나 장점이 이렇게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어서 따로 가구를 안 들이셔도 된다는 거.
그러네요. 작은 방에 이 드레스룸 있는 건 이거밖에 없네요.
그쵸? 그러니까요. 그래서 에이비씨 타입이 다 약간 비슷한 듯한데 장단점이 다 묘하게 다르더라고요. 그리고 이쪽 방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안방이네요. 사이즈는 비슷해요. 역시나 똑같이 안에 파우더 룸과 욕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파우더 룸은 안방에 기본적으로 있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 그러면 A 타입은 패스네요.
그렇게 됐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쪽은 좀 작은 방, 취미나 서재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공간이 꽤 나와요. 그러니까 저 목소리 지금 울리는 거 느끼시죠? 사이즈가 좀 나오고 창이 있어서 채광까지도 좀 챙길 수 있는 게 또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중간 방들은 C 타입이 제일 큰 것 같아요.
음. 네네네. 그래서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비씨 타입이 조금 괜찮으실 것 같고 그게 아니시라면 뭐 A 타입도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어떠셨어요? 어, 저는 솔직히 B 타입. 음, 뭔가 구조적으로 좀 안정된 느낌이 들고 그 방, 방, 거실, 방 이렇게 해서 자녀들까지 케어하면서 주방 공간이 기역자다 보니까 좀 제가 요리를 이렇게 막 상상했을 때도 공간 활용이 좀 되게 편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B 타입.
그래서 저는 B 타입 픽하겠습니다. 이곳이 제가 주변의 지도를 보니까 인프라가 되게 잘 돼 있더라고요. 서울대공원도 있고 청계산도 있고 관악산도 있고 주변에 즐길 문화 인프라부터 자연 인프라까지 굉장히 매력적인 곳이어서 요새 좀 날씨 좋을 때, 어, 좀 인덕원에서 가장 높은 곳 기억해 두시고요. 한번 구경해 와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